좋아요. 안녕하세요.
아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원래 웃음이 많아서. 아유, 반갑습니다.
아 네. 아이 웃음이 많으시니까 보기 좋네요.
아, 가, 감사합니다. 웃음, 어, 오는데 오래 걸리시진 않으셨죠?
아 한 뭐 삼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. 네, 괜찮습니다. 네.
그, <laughs>
아이 도착하고 나서 너무 떨려서 손이 막 떨리다 보니까 네.
그, 제가 많이 정보를 못 들어서요. 혹시, 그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 나이요? 나이는 서른하나 입니다.
아, 서른한 살. 아, 그, 네.
네. 어 근데 못 듣고 오셨나 보네요. 저는 지금 상대방으로 나오신 분 나이랑 이름 정도는 딱 듣고 왔는데.
아, 그, 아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.
아유 아니에요. 면박을 주려던 건 아니고요.
아, 네. 그럼 혹시 뭐, 무슨 일 하시는 분이세요?
음 저는 지금 대학원 다니고 있습니다.
아, 아, 대, 아, 대학원생이세요?
네네.
그, 어떤 대학원, 어떤, 뭐 공부하고 계세요?
저는 지금 생물학이고요.
아, 그러구나. 그럼 혹시, 그럼 그 서로를 알아가기 위해서 약간 혹시 취미 같은 거 있으세요?
아 취미요? 어 저는 뭐 인터넷 방송 같은 것도 사실은 자주 어 게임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하고요.
어머. 제가 스트리머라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아니죠? 알고 계시다고 하시던데.
아 전혀요, 전혀요. 최근에 좀 떠오르고 있는 분이 하나 계신데 혹시 들어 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.
어, 진짜요?
그 요즘에 떠오르는 감블러.
아, 감블러. 아, 저는 그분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아 별로 안 좋아하세요? 근데 그분의 최근 영상 중에 나나양이라는 분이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 것도 좀 보려고 채널 구독을 사실은 해 놓은 지는 거의 한 일 년 반 정도 됐거든요.
<laughs> 네. <laughs> 아, 네. 아, 저는, 저도 그분 좋아해가지고, 좋아가지고 웃음이 나왔네요. 그럼 또, 제가 약간 질문이 많은데 괜찮죠?
아이 그럼요, 그럼요.
아, 그럼 혹시 여자 볼 때 어떤 면을 보시는 편이세요?
여자 볼 때요? 음. 저는 사실은 여성분이 딱 나오셨을 때 어 제가 좀 알아가는 거를 좋아해요.
네.
그러니까 상대방이 저한테 직접 정보를 말하지 않아도 제가 간접적으로 뭐 행동이나 이런 거를 보고 알아가는 게 좋거든요.
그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.
음 그러니까 지금 뭐 제 앞에 앉아 계시는 나나양 씨가 <laughs>
네.
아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 죄송합니다. 갑자기 어 마시던 커피가 사레가 들려 가지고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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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이름이 웃긴가요?
<clears throat> 음음.
제, <laughs> 제 이름이.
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 저 캐 아니요, 아니요. 캐나다 아니 저는 처음에 이름을 듣고 중국 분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캐나다 사시는 중국 분인 줄 알았는데 어. <laughs>
네, 아, 네. 아, 그럴 수 있죠. 제가 약간 좀 이름이 살짝 특이하긴 해요. 네, 그런 말 많이 들어요.
네네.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그런 거를 좀 많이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.
네. 아, 좋은, 좋은 대답이었어요. 저는 어떤 것 같아요? 첫인상은?
음. 일단은 좀 어 강하시네요. 네. 좀 되게 어떤 역경 같은 것도 잘 헤쳐나가실 것 같아요. 양쪽에서 날아오는 총알도 전부 다 피할 것 같은 강력함?
아, 그렇구나. 음, 강한 여자구나. 감사합니다. 잘 몰랐는데. <clears throat>
아 제가 제가 지금 너무 재미있게 말을 하고 있나 봐요. 계속 웃으시네요. 네.
아, 아, 너무 재밌어가지고요. 네, 재미가, 네, 혹시 뭐, 저한테 어필하거나 뭐 그런, 그런 건 없나요?
최근에 좀 그 돈을 투자를 하고 있는 곳이 있어요.
오, 어디예요?
그 나나 정기적금이라는 곳인데
아, 거기 저 들어봤죠?
아 거기 들어보셨어요?
네.
네. 아 거기가 뭐 이율이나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굉장히 그 고객들한테 친절도가 좋다고 들어서.
거기 이율이 괜찮대요. 아, 네.
아 이율이 괜찮아요. 좀 거기다 좀 많이 넣어 놨거든요.
아, 그러시구나. 그, 아, 나중에 믿는 구석이 있으시겠어요.
아이 그럼요. 뭐.
그럼 혹시 그, 혹시 결혼 전에 약간 이런 얘기도 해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네네. 네.
혹시 막 좀 제가 꼭 알아야 될 만한 특별한 취향 같은 거 있으신가요?
음. 그거는 이따가 술자리 가서 말을 좀 더 해 볼까요? 이제 또 커피 마시고 밝은 곳에서 얘기하기엔 좀.
아, 부끄럼 타시는구나. 원래 선자리에서는 이런 거 터놓고 말해야 된다고 배웠거든요.
음 아 근데 여기 지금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네요. 지금 거의 주변에 한 천 명 정도가 있어 가지고. 네.
아, <laughs> 뭐가, 그, 뭐가 있으시긴 한가 봐요?
음. 아니 뭐 저는 아 여기서 말을 해야 될까요? 아 말을 하는 게 좋겠죠?
아니, 아, 아니, 아, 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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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에이.
아니요, 그냥, 아, 네, 뭐가 있으시긴 하다.
에이 말을 아 음.
그 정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. 저희가 좀 카페가 좀 크네요.
<laughs>
천 명이나 수용할 수 있고.
네. 이상하게 저희 얘기를 좀 다들 보고 있는 것 같아요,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걸.
아, 기분, 아, 기분 탓이에요. 기분 탓. 네, <laughs> 감사.
아 기분 탓이죠?
네, 장사 되게 잘 되네요. 아유, 참.
알겠어. 제가 오늘 너무 웃어서 죄송해요. 제가 이런 자리가 어색해서요.
아유 저 아이 저 저라고 뭐 익숙하겠어요.
아, 그럼요.
괜찮습니다.
이런 거 뭐 익숙해져서 좋을 것도 없죠. 사실 선 보는 거에.
그럼요. 그럼. 아이 오히려 이렇게 얘기하는데 웃으시니까 제가 보기 좋네요.
<laughs> 아, 제가 오늘 하필이면 또 오늘 선하는, 선 보는 날짜가 빼빼로데이라서 제가 또 잠깐 조금 작은 거 준비해왔거든요.
네.
어.
아 네.
네, 그럼 제가 이거 드리, 드리고 끝나도록 할게요.
아이
네, 이 차 가죠. 네. 잠시만요.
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와주셔서. <laughs>
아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못하겠어. 아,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 둘 다 어색해야 재밌잖아. 아. 안녕하세요.
아 안녕하세요.
어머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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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되냐? <laughs> 오늘 뭐 하는지 알고 오신 거죠?
아 그럼요.
저 그럼 최선을 다합니다.
<laughs> 아 그럼요. <laughs>
아, 재밌네. <laughs> 웃고 시작해야겠다.
아유 좀만 웃을게요. 아.
아, 아, 안녕하세요, 마루님.
아유 안녕하세요. 아 나나양님 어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미인이시네요.
아니야.
<laughs>
마루님도 미인이세요.
아 감사합니다. <laughs>
그, 어쩌다 여기 오시게 된 거예요?
아. <clears throat> <laughs> 아 저 뭐 혹시 <clears throat> 아이 저희 어머니가 아 제가 하도 선 보면서 거절을 하니까 이제 이왕 이렇게 된 거 여자도 한번 만나 보라 하셔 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.
어쩌다가. 아, 네. 음.
<laughs> 아 네.
아, 아, 그렇구나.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네. 또 모르잖아. 이게 만나보기 전까지는 자신이 누구를 좋아하는지 알 수 없죠.
아. 아 그렇죠. 사랑의 성별도 국경도 나이도 없는 거잖아요.
아, <laughs> 그, 그렇죠?
<laughs> 맞아.
아,
네 그럼요. <laughs>
그, 맞, 성별 맞죠?
아 아 그 그 그럼요. <laughs>
그, 그 혹시, 그, 실례가 안 되시면 몇 살이신지 물어봐도 되나요?
아 저는 어 올해로 서른한 살이에요.
어머! 저보다 연한 줄 알았네.
어.
어.
<laughs> 아유 아 저는 나나양님 처음 보고 너무 동안이라서 애긴 줄 알았어요.
어머!
아.
아, 미치겠네.
<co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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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럼 언니라고 부르, 부를까요? 저희?
아.
언니라고 불러도 돼요?
어 그렇게 편하게 불러주시면 저야 감사하죠.
어, 언니 혹시 뭐 무슨 무슨 일 하는 분이세요?
<laughs> 네. 아 저는 기계 설계하고 있어요.
어머,
<laughs> 어 주로 음 자동차 엔진 쪽을 주로 그립니다.
그게 어떤 거예요? 네.
그 도면 설계하고 하는 네.
어, 제가 진짜 모르는 분이, 분야인데, 혹시 인터넷 방송하는 <laughs> 여자친구 어떠세요?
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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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<coughs> 아 아이 죄송해요.
어, 아, 네, 아, 그,
아 제가 아유 아 나나양님 얼굴만 봐도 아 되게 웃음이 나는 타입이시구나. 아 되게 인상이 되게 호감형이셔서 아.
아, 감사합니다. 아니, 방송하는 사람인데, 예.
<laughs> 아. 아 저는 뭐 인터넷 방송 아 되게 좋게 생각하고요. 뭐 뭐 쪼끔 어 수익에 대해서 불안정함이 있지만은 제가 다 이제 제가 또 이제 안정적인 직업 전문직 평생을 책임질 수 있는 직업이거든요.
아, 그쵸. 어머,
아 그래서 저는 참 저하고 잘 맞는다고 생각해요.
어머,
<laughs>
어머. 이거 완전 지금까지 중에 제일 저격하는데 결혼 욕구를? 안정적인 수익이라는 단어에 정말 설레네요, 언니.
아유 그럼요. 아 집에서 아무것도 할 거 없이 그 네일하고 피부 관리 받고 그 가끔씩 뭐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고 있으면은 제가 나가서 알아서 다 일하고 이 집에 사람 써서 다 부려 주고 그냥 앉아 앉아 있기만 하면 돼요.
어머.
<laughs>
언니, <laughs> 언니, 삼천궁녀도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<laughs> 아 아니죠. 아 저 <clears throat> 아이 아 제 타입이 잘 없더라고요. <laughs>
아, 어떤 타입 혹시 좋아하세요?
아 저는 일단요.
네.
어 좀 웃음이 많은 사람을 좋아하고요.
아,
어 그리고 제가 아 제가 참 그 쓰리디 게임 아니 에프피에스 게임을 잘하는 사람한테 되게 매력을 느끼더라고요.
어머.
어 뭐 특히 이렇게 헤드샷을 쏜다든가 어 뭐 적이 어디 있는지 발소리로 캐치한다든가. 아 네. 어 그런 분이 취향이에요.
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.
아 그럼요.
혹시 게임 같은 거 좋아하시나 봐요.
아. 아유 아니요. 보는 것만 좋아해요.
아, 보는 것만. 아, 또 딱이네. 내 직업이 그건데.
네. 아. 아 그럼요.
어머, 너무.
<laughs>
<laughs> 지금 벌써 설레요. 어떡하죠? 아니, 제가 마- 정말 다 마음에 드는데 하나 걱정되는 게 일단 직업, 직업이 들어보니까 약간 전문직인데 보통 그런 경우에는 좀 근무 시간이 길더라고요.
네.
저는 혼자 집에 있으면 외로울 것 같아서.
어 그렇죠. 아.
어때요?
음 그러면은요. 어 일단 아 저는 부인으로 하고 그 남편을 하나 들이셔도 괜찮아요.
갱성티비는 마음으로밖에 못 남아 키읔키읔.
<laughs> 저 그런 면에서 굉장히 개방적인 사람이라서 어.
정말 신여성인데.
<laughs>
그, 뭐, 그럼 좋아하는 남성상 있으세요?
<laughs>
<laughs> 이 시대에 나온 여성상이 아니긴 한데, <laughs> 좋아하는 남성상 있으세요?
아. <laughs> 아 이거는 아 요거는 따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네.
아,
이 되게 듣는 귀가 많아 가지고 말했다가는 어 정지 받으실 것 같아 가지고.
아, 그, 카, 그 카페, 카페에 있는데 지금 약간 사람들이 자꾸 듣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그죠?
어 아 여자 둘이서 선 봐서 신기해서 그런가?
기분이. 아, 그런가 보다.
아.
아,
아 그렇구나. 아 좀 그럴 수도 있지. 되게 어 좀
요새, 요새 사람들 치고 되게 그렇게 개방적이지 못하다, 그죠?
아 그러게요. 아 그 어 뭐야.
제가 이거 약간 기본 질문으로 하나 준비해온 건데, 차마 언니한테 못하겠긴 한데, 혹시 제가 결혼 전에 알아야 될 특별한 취향 같은 게 있나요?
네.
<laughs>
<laughs>
이거 제가 준비해온 질문인데, 차마 못하겠,
아. 결 <laughs>
여자를 좋아하는 거 빼고요.
아. 아. <laughs>
여자 좋아하는 거 빼고요.
아 여자 좋아하는 거 빼고요.
네.
어 특별한 취향이라 하면은 어 제가 음 어 어 아 초면에 이게 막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정말 모르겠어 가지고 아 쪼끔 난처하네요.
아, 조금, 아, 좀 그러시면은 뭐, 내가 나, 나중에 더 서로를 알아간 후에 말씀을 해주셔도 돼요.
<laughs> 네.
네.
아이 그럼요. 저희가 이제 앞으로 더 서로 잘 알아갈 수 있겠죠?
네, 같이 남편도 고르러 다녀야 되는데 친해져야죠.
네. <laughs> 아 아 그럼요. 아 제가 어 나나양님 남편은 진짜 참한 놈 아니 참한 사람으로 골라 드릴 거거든요.
혹시 제 주변에 스트리머분들 많잖아요.
아. 아 네네.
혹시 괜찮은 남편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세요?
음. 저는 과일 중에 바나나가 제일 좋더라고요.
저도 그렇습니다.
<laughs> 가자. <laughs> 뚜나코인 가자.
<laughs> 아, 언니 진짜. 약간 취향도 괜찮네. 어, 이 언니 취, 취향도 괜찮네. 아, 제가 오늘 선물로 나오면서 빼빼로, 빼빼로데이기를 하나 사왔거든요. 근데 돈 많이 버는 언니랑 이게 참 주기도 민망하네.
아유 아니에요.
별건, 별거 아니긴 한데.
아 나나양님이 주는 거면은 그 바 바닥에 떨어진 사탕이라도 좋죠.
아, 그래요? 그, 그럴걸.
<laughs> 그럼요. 아 <laughs> 잠깐만.
그럴걸 그랬네.
아 먹다 뱉은 걸로 그럼 부탁드려요. <laughs>
아, 이게 그 취향이구나. 말 못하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아유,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남편 고르기 할 때 다시 만나요.
<laughs> 아유 다음에 봬요. <laughs>
언니 또 봐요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네.
아, 진짜 웃기네.